대부분의 중년 여성들은 남자가 이렇게 해주면 바로 넘어옵니다. 첫 번째, 무조건 기다리기. 사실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중년 여성에게 다가갈 때는 높은 텐션과 재미로 다가가는 것보다는 무조건 편하게 천천히 어필하는 게 맞습니다. 솔직히 진짜 별로인 남자가 아니라면 옆에서 잘 기다리기만 해도 기회는 반드시 와요. 그 정도로 급하지 않고 성급하지 않은 남자를 선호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저렇게 느린 스피드에 맞추는 것을 상당히 불편해하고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상 잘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남녀가 서로 알아갈 때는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또한 남자들은 과거에 여자를 만나면서 받았었던 상처들을 그렇게 오래 남겨두지 않고 다른 상대에게 대입시키는 경향이 크지 않아요. 조금만 회복 시간을 갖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른 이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남자한테 받았던 상처들이 그 순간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년의 나이가 되었을 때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훨씬 더 조심스러운 성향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잘 기다려주고 앞으로 어떤 연애를 하게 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잘 확인시켜 줄 수 있는 남자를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다려줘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여자한테 다가가는지에 따라 방식과 방법이 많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차별화된 칭찬. 나이가 좀 어린 여자들은 아무리 뻔한 말이어도 남자들이 예쁘다, 매력있다, 뭐 이런 말 몇 마디 해주면 진짜 좋아하는 게 딱 보입니다. 근데 중년 여자들은 저렇게 뻔한 말들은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한 가식으로 생각을 해버리기 때문에 막상 좋아도 좋아하는 티를 잘 내지 않으며 일단 더 경계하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뢰와 믿음을 주기 위해서는 저렇게 뻔한 칭찬이 아닌 조금은 더 차별화되고 구체적인 칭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너 진짜 예쁘다 이렇게 칭찬해주는 것보다는 원래 단발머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 때문에 좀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조금은 덜 부담스럽게, 조금은 다른 남자들과 다르게 말이죠. 저렇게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줘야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왜 나에게 호감을 가졌는지, 나랑 왜 썸을 타고 싶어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저렇게 이유를 명확하게 알게 되어야지만 그제서야 조금은 경계를 풀어주게 되죠. 근데 무슨 말도 안 되는 멘트를 쳐가면서 왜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물어봤을 때 구체적인 답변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는 남자는 그냥 경계 대상밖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중년 여자들은 부담스럽고 뻔한 칭찬을 결코 선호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대로 나쁜 남자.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 기다리고 차별화된 칭찬을 해주는 남자, 중년 여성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선호하는 남자 유형이 맞습니다. 하지만 저건 너무 일반적인 경우를 말한 거고, 솔직히 중년 여성들조차도 나쁜 남자한테 끌리는 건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진짜 여자 눈치 하나도 안 보고 하고 싶은 말과 하고 싶은 행동을 모두 다 하는 진짜 나쁜 남자. 이런 남자에게 신선한 감정과 묘한 끌림을 받게 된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애매하게 나쁜 남자인 척 연기하는 남자가 아니라 절대 착한 남자가 될 수 없는 제대로 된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는 거죠. 왜냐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위에서 말한 것처럼 항상 비위 맞춰주고 배려해주기 바빴었는데 나쁜 남자는 절대 저렇게 행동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자신이 그 남자에게 눈치 보고 어느 순간부터 맞춰주려고 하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기해하면서 신선하다고 느끼는 거죠. 또한 저런 감정을 한번 제대로 느끼게 되면 뻔하고 재미없는 남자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나쁜 남자와는 엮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엮이게 되는 순간 끌릴 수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피하려고 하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